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현지 시각 11일 중국과의 희토류 공급과 관련한 협상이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A tariff of 10% on China based on the fact they send material to Mexico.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자신의 SNS 트루스 소셜에 중국이 자석 완제품과 희토류를 선지급 형식으로 공급할 것이라며 시진핑 국가주석과 자신의 최종 승인을 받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I have a great relationship with President Xi. I've had a great relationship.
미국 역시 중국 학생들의 미국 대학 이용을 허용하는 것을 포함해 합의된 사항을 중국에 제공할 거라고도 했습니다. 그간 미국이 요구해온 희토류 수출 통제 해제와 중국이 요구한 유학생 비자 취소 방침 철회 등을 두고 일종의 합의가 도출된 걸로 풀이됩니다. 다만 유학생 문제 외에 반도체 수출 통제 완화 여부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하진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미국이 중국에 대해 55%, 중국은 미국에 대해 10%의 관세를 부과한다고도 했습니다. 양국 정상의 최종 승인까지 관문이 남아있지만 이번 2차 협상 결과가 곧바로 시행된다면 갈등을 반복해온 무역 관계의 불확실성이 일부 걷힐 걸로 기대됩니다.
号通话 共识以及内。So I've had.